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Linux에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LaTeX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 경기과학고 텍 사용자협회 사이트에 오시면 그 설치 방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latex 점 지에스 점 에이치에스 점 케이알을 주소창에 치시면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설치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 설치 탭에 들어가시면 그 LaTeX 설치 방법 가이드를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클릭하시면 오에스별로 여러 설치 방법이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오늘 Linux에서 네트워크로 설치를 할 거고, 이제 일단 여기 이 링크에서 그 설치 파일 압축된 것을 다운을 받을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압축 파일을 풀면 이렇게 설치 스크립트랑 뭐 여러 파일들이 있는 폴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서 터미널을 켜시면 이제 여기서 명령을 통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, 저희는 그 공식 홈페이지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네이버 명령, 아니, 네이버 미러를 이용하는 이 명령어를 사용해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명령어를 치시면 뭐 여러 가지 설명이 나오면서 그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이 표시가 되고요. 저는 오늘 설치를 할 것이기 때문에 Y를 쳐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그 설치가 그냥 되시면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저처럼 권한 관련된 오류가 난다 하시면 그 이제 설치 폴더 환경 변수를 바꿔주셔서 네, 이런 식으로 앞에다가 이걸 붙이셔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저의 경우에는 이제 제 홈 폴더에 텍라이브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설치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또 같은 설명이 나오고요. 여기서 이제 install을 누르면 대략 한 사천 개쯤의 패키지가 순서대로 설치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사천 개 정도의 패키지가 다 설치가 끝나면 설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. 네. 지금까지 Linux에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LaTeX을 설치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, 알아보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